신과 함께 구독, 좋아요. 자, 에너지 보낼게요. 천사 에너지 받으시고 건강 에너지 받으세요. Right now.
제가 그분 참 존경합니다. 허경영 본자라고. 이분이 참 좋은 말 많이 했는데 이분이 한 얘기 중에 나라에 돈이 없는 게 아니라 도둑놈이 너무 많은 거다. 와, 정말 공감 갈 말이었어요. 여러분도 그렇죠?
뭐 어떤 후보가 뭐 욕설을 많이 했다. 아니, 그 욕설을 녹음해가지고 돌리는 사람은 정상적인 사람인가? 그래 안 그래요? 자기 집안에 우리 한국 사람의 결점이 세 가지가 있어요. 첫째가 뭐예요? 통합을 못한다는 거예요. 둘째가 뭐예요? 둘째가 남 잘 되는 것 사촌이 땅 사면 배 아프다는 거예요. 맞아, 맞아요. 질투가 너무 심하다는 거야. 같은 동족끼리. 세 번째가 뭐예요? 감정 기복이 심하다는 거예요. 다른 민족에 없는 거야 이게. 그러니까 서로 화합을 못해. 불화. 이게 불화입니다. 불화. 서로 화합을 못하는 게 우리가 특징이야. 특징, 불화. 아시겠어요? 두 번째 특징은 질투야. 시기. 시기 질투. 이거 세계 랭킹이야. 그 다음에 감정. 이거 되겠습니까? 이게 불경기에 겹쳐버리면 큰일 나는 거야. 큰일 나는 거야. 응? 아니, 이런 게 불경기에 겹쳐버리면 이 시기 질투, 이런 게 불경기를 만나면 그냥 이런 감정, 이런 거, 불화, 불화와 시기와 감정, 이 세 개죠. 세 개. 우리 국민의 3대 함정이야. 아시겠죠? 이게 불경기하고 겹쳐지니까 자살하는 거야. 그래서 자살자가 막, 젊은이 자살자가 막 줄을 선대. 그 한강에 옛날에 한 달에 한 번 정도 경찰 경비정이 막 다녔는데 요새는 시체 찾으러 매일 막 경찰이 출동한다는구만. 하도 많이 뛰어들어가니까. 맞아, 맞아요. 이런 시대에 뉴스나 또 안 내보내. 뭐 나오냐? 권력 잡으라고 싸우는 거. 그런 것만 맨날 나와. 나는 그들을 보면서 이해가 안 가.
멀쩡한 사람을 뭐를 누구를 욕을 했다나 뭐 욕하고 싶어 했겠어? 우리 민족은 감정을 돋우면 누구나 욕을 하는 민족이야. 그래 안 그래요? 그런데 그 욕을 녹음해가지고 자기 가족끼리 싸우는 걸 녹음해가 이 세상에다 퍼날르는 사람은 또 뭐야? 그 욕먹을 만한 뭐가 이유가 있는 거 아니야? 무슨지 알죠? 이걸 욕을 하는 동생을 그 녹음해가 돌리면 그게 그 사람은 괜찮나? 집안 망신 아니야. 그것도 윗사람이 아랫사람의 걸 녹음을 해가 돌려. 그게 됩니까? 그 사람 내 옛날에 관상이 좋아서 반드시 성공할 거라고 내가 그랬던 사람 대통령 후보야. 에? 나는 충분히 이해가 가. 우리 국민은 약을 올리면 욕이 나갈 수가 있어요. 평생 욕 안 하던 사람이 말도 안 되는 소리를 하면 입에 그 순간적으로 욕이 나갈 수 있어요. 그거 녹음해서 우리 가족끼리 욕한 거 전 세계한테 알리나? 그래 안 그래요? 에? 가정에는 아무리 점잖은 사람도 서로 부부지간에 욕할 수 있고 형제지간에 욕할 수 있고 그럴 수 있어요. 그러나 가능하면 우리는 말을 사랑스럽게, 그래 안 그래요? 하늘이 들을 때 듣기 좋게, 그래야 에너지가 나오죠? 그래서 말은 남한테 할 때 축복스럽게, 신령스럽게, 그래 안 그래요? 사랑스럽게, 이런 세 가지 형태로 말을 해야 돼. 알겠죠? 신령스럽게 하는 것은 여러분이 어렵게 내가 하는 말이지, 그러나 여러분들은 사랑스럽게 해야 돼. 또 축복스럽게, 복이 생기게. 그 사람 말만 들으면 재수가 좋아. <laughs> 어? 뭐 같은 말을 하는데도 자식이 10명이면 그 중에 한 자식은 꼭 엄마 보고, 엄마 내가 학교 갔다 왔는데 엄마 내 보니까 반갑지? 그래, 네 몇 시간 동안 못 본 거 참 네가 몇 시간 만에 봐도 반갑다. 나는 엄청나게 반가워 엄마. <laughs> 몇 시간 동안 엄마를 못 보고 학교 갔다 오니까 엄마가 너무 보고 싶었어. 아, 이러면은 그 애가 더 이쁜 거야. 다른 애는 엄마 밥 줘 뭐 이러고 말이 이러는데 걔는 지금 엄마한테 그걸 꼭 물어봐요. <laughs> 엄마 내가 보고 싶었지?
그래, 보고 싶었다. 아, 나는 엄마 더 보고 싶었어. 이게 머리 말하는 재주가 되게 좋은 거야. 상대방이 얼마나 좋아했는가 물어보고 거기다 더 플러스 시켜. 자기는. 그래 안 그래? 그러면은 그 엄마가 그 애가 더 정이 들어 보이는 거야. 그게 사랑스럽게, 신령스럽게, 그래 안 그래? 축복스럽게. 그 말만 들으면 그 사람은 복이 오게 돼 있어. 축복스럽게 하는 거야. 아, 그래 안 그래? 그런데 우리는 마냥 시기에다가 말이야, 무슨 질투에다가 뭐 그냥 뭐야? 동업자들은 불화. 뭐 하나 더 먹을까 봐서. 알겠죠? 하나 더 주는 일본이나 이런 사람들은 동업자끼리 싸우는 사람이 없어. 그래서 일본이 우리가 고소를, 일본이 한 개 고소할 때 우리는 약 1000개 고소를 해요. 971개. 얼마나 많아, 그래 안 그래? 아니, 일본이 하나를 고소할 때 우리는 1000개를 고소하는 민족이야. 고소해야 됩니다. 여야 후보가 서로 욕하는 거 그거 안 좋아. 그러나 사적으로 가족끼리 욕한 걸 왜 대선에 그 사람들 사생을 끄집어내노? 맞아, 맞아. 모 총장, 뭐 대통령 나오죠? 뭘 연좌제도 없는데 장모 일을 가지고 그 자꾸 그 두드려 샀노? 아까운 인재들이잖아. 그래 안 그래? 그들이 국가를 위해서 뭐 해보겠다면 해보게끔 놔두면 될 거 아니야. 자기 정책만 이야기해야지. 그 집구석의 일이라는 걸 다 드러내가지고 그걸 약점을 가지고 싸우는 거 바람직하지가 않아요. 사랑스럽지가 않아. 알겠죠? 우리 한민족은 서로 나라를 위해서 대통령 돼서 나라를 위해서 봉사하겠다는데 그걸 왜 욕을 해샀노? 맞아, 맞아. 그 나는 어떤 후보도 비난하지 않아. 어떤 대통령도 욕한 적이 없고 항상 칭찬해. 대통령이 애국 안 하고 싶은 사람이 있어요? 우리가 투표 잘못해놓고 대통령 욕하나? 그럼 우리 민족은 콩가루 민족이 되는 거예요. 알겠죠? 우리 민족은 좀 더 그릇이 커야 돼 이제. 나라는 작지만은 우리는 큰 가슴을 가지고 세계를 통일해 가야 된다니까. 알겠죠? 일본도 따뜻거려주고 중국도 따뜻거려주고 북한도 따뜻거려주고 미국과 동맹을 해서 세계를 통일해야 돼. 유엔본부를 미국을 따뜻거려주면서 유엔본부를 가지고 와. 판문점에 갖다 놔야 돼. 안 갖다 놔면 남북 불장난이 일어날 수가 있어. 맞아 안 맞아요? 아프가니스탄에 유엔이 있어서 뭐 도망갈 수 있겠나? 유엔본부 판문점에 갖다 놔자고 내가 30년 전에 이야기했죠? 변덕 부릴까 봐 그러는 거야. 유엔본부 갖다 놓고 유엔군들이 남북에 진주하라 이거야.
알겠죠? 나는 그런 항구적인 대책을 30년 전에 내가 저출산을 그렇게 부르짖었는데 내보고 이거 봐. 뭐 한 자녀 낳자 나 잘 살자고 하는데 당신은 뭐 애 낳으면 5천만 원 줘? 이러고 앉아있어. 그래요. 한 자녀 낳아가지고 잘 살아보세요. 그때 우리 운동이 잘못됐죠? 한 치 앞을 못 내보고 그따 운동을 하고 앉아있어. 딸라들 구분 말고 뭐 하나만 낳자. 그런 표 만드는 정치인들이 우리 땅에 있었다 이 말이야. 아, 맞아요. 이 조금 더 미래 몇십 년 후를 못 내다본 거야. 딸라들 구분 말고 하나만 낳자? 그러면 인구를 두 사람이 만나서 한 명 낳자는 거 아니야? 그러면 인구가 절반으로 팍팍 줄어들어. 그런 표를 국가에서 권장했다 이 말이야. 그럴 때 일본은 인구가 1.7%가 딱 되니까 둘이 만나서 두 명을 못 낳으니까 비상을 걸어가지고 인구 장관을 임명해가지고 그걸 회복했어. 얼마나 그 민족이 대단한 민족이야. 우리가 1000명 고소할 때 한 명 고소하는 민족이야. 그래 안 그래요? 그런 민족을 우리가 친구로 가까이 있다는 것도 기적이야. 그 민족을 우리는 월남은 미군이 철수함으로써 보트 피플이 돼가지고 뿔뿔이 흩어졌어. 근데 우리는 월남은 옆에 라오스도 있고 막 갈 수가 있어, 옆으로. 그래 안 그래요? 북한으로 막 태국으로 막 도망갈 수가 있으나 우리는 전쟁이 나면은 보트 피플밖에 더 돼? 갈 곳 있어 없어요? 보트 피플 되면 우리가 도착하는 곳이 일본이야. 근데 우리가 일본하고 이렇게 등을 돌리고 대한민국 안보를 위해서 일본이 필요해 안 해? 근데 우리 일본하고 지금 싸우고 있죠? 이것도 근본적으로 허경영이가 나서서 해결해야 될 문제야.
유엔본부 유치하면 국가경제 발전하고 남북전쟁 없어지니 세계 평화 이루어지네. 뉴딜 정책 실현하면 실업 문제 해결되고 국민연금 없어지니 세상 살기 좋아지네. 살기 좋은 우리나라 기호 8번 허경영.